됐네. 자, 이제 더워지니까 친구들 반팔 입은 친구들이 많아지고 그렇네. 자, 친구들, 저번 주에 우리가 학교를 두 군데 다닌다 했어요. <laughs> 그렇지. 하나님 학교랑 여러분이 지금 다니고 있는 초등학교. 그렇게 여러분들은 두 군데를 다닌다고 했는데, 자, 지난주에 하나님 학교에 갈 때 준비물을 하나 챙겼죠. 지난주에 우리가 준비물을 하나 챙겼어요. 기억나는 사람? 예언이! 성경책. 맞아요. 잘 챙겼지? 그 성경책 안에 담겨있는 10가지 계명 중에 지난주에 우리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그 계명을 알아봤어요. 그거를 다섯 글자로 말하면 누구만 바라봐? 그렇지. 그 나가 누구셨죠? 하나님. 그렇지. 하나님만 바라봐. 그 말씀이 바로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도 말고 내게 두지 말라. 그 말씀이에요. 자, 오늘 우리가 챙길 준비물이 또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 마음의 책가방에 준비물을 하나 더 챙겨야 돼. 그것은 바로 비슷해. 안식일을 잘 지켜라 라는 계명입니다. 자, 친구들, 우리가 달력을 한번 볼게요. 자, 달력에 보면 일주일이 무슨 요일들이 있죠? 월화수목 금토 일. 그렇죠. 자, 그렇게 일주일이 월화수목 금토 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일요일은 다른 말로 우리가 뭐라고 부르죠? 주일. 주일이라고 하죠. 그 주일의 뜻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 맞아. 안식일. 맞아요. 안식일이 지금은 우리가 주일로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요, 안식일이 토요일이었어요. 헐. <laughs> 달력 보세요, 여러분. 일요일이 제일 먼저 있죠? 일, 월, 화, 수, 목, 금, 토. 그래서 토요일에 안식일을 섬겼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고 왜 안식일이 일요일로 바뀌었을까? 예수님이 야, 나 이제 토요일 마음에 안 들어. 일요일로 안식일 바꿔. 이러셨을까요? 아니에요. 어떤 이유로 바뀌게 되었는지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알아볼게요. 자, 왜 교회에서는 주일이라고 할까? 일요일이라고 안 하고. 전도사님도 친구들이 놀자고 하면 안 돼, 내일 주일이라서 안 돼, 이렇게 말해요. 나는 왜 주일이라고 말할까? 이렇게 궁금했던 적도 있었어요. 자, 왜 교회에서는 주일이라고 할까요? 왜 우리는 주일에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릴까요? 자, 네 번째 계명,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아멘. 비슷해. 자, 네 번째 계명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여러분, 거룩하게 반대말은 지저분하게가 될 수도 있겠죠. 안식일을 지저분하게 지키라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식일은 주님이 정하신 날이세요. 하나님이 온 세상 만물을 며칠 만에 만드셨죠? 6일 만에 만드시고 7일째 되시는 날에 쉬셨어요. 그게 바로 안식이에요. 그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면서 하나님이 내가 이 날을 거룩하게 명할 테니 너희도 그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그러면 우리는 그 안식일에 우리 마음대로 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안에서 안식일을 보내야 하는 거죠. 자, 모세가 어느 산에서 율법을 받았을까요? 시내산이죠. 시내산에서 계명을 받았는데 거기에 네 번째 계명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가 아까 6일 만에 천지 만물을 지으셨다 하셨죠? 첫째 날 뭐 만드셨어요? 빛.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그렇죠. 동물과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일곱째 날에 어떻게 하셨다고요? 쉬었어요. 쉬셨어요. 자, 우리가 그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일곱째 날에 안식을 하는데 이 안식일이 어떻게 일요일로 바뀌었을까? 그걸 아까 우리가 알아보자고 했죠? 자, 원래 구약의 안식일은요, 하나님의 천지 만물 창조를 찬양하는 의미였어요. 그래서 일곱째 날에는 와, 너무 힘들다, 그냥 쉴래, 이게 아니라 와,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7일째 쉬셨다고? 이 아름다운 세상을 우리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와, 진짜 대단하시다. 너무너무 대단하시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날이 안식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안식일은 창조를 찬양하는 날. 무엇을 찬양하는 날? 창조. 한 번 더. 무엇을 찬양하는 날? 그렇죠. 창조를 찬양하는 날이 안식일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 어디에 못 박혀 돌아가셨죠? 십자가. 그리고 며칠 만에 부활하셨죠? 3일. 자, 여러분, 예수님은 금요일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무슨 요일? 금요일. 그러면 금요일이 죽으신 지 첫째 날. 둘째 날은 무슨 요일? 토요일. 셋째 날은 무슨 요일? 일요일. 여러분, 뭔가 감이 오죠? 금요일에 죽으셨는데 죽은 지 첫째 날, 토요일 둘째 날, 셋째 날 일요일에 부활하셨겠어요? 안 하셨겠어요? 부활하셨죠. 그럼 예수님은 일요일에 부활하셨죠? 일요일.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사셨어요. 부활하셨죠? 그걸로 끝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일이 있으세요. 무엇이냐? 죄인이었던 저와 여러분, 우리를 죄인에서 의인으로 다시 만드셨어요. 우리는 원래 죄인이었는데 의인으로 다시 만드셨어요. 새 창조를 하신 거죠. 새로운 창조. 구약의 안식일은 첫 번째 천지만물 창조를 찬양하는 날이었고요. 이제 우리가 바뀌게 된 안식일 주일은 예수님이 우리를 죄인에서 의인으로 다시 창조하신 그 새 창조를 찬양하는 날이 바로 오늘 주일이라는 거죠. 자, 여러분, 그러면은 한번 따라해 볼까요? 구약의 안식일은, 다시 구약의 안식일은 창조를 찬양해요. 신약의 안식일은 예수님의 새 창조를 찬양해요. 네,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오늘 주일을 어떻게 보내야 하느냐? 예수님이 우리를 의인으로 다시 만들어 주신 거를 찬양하며 하루를 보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안식일에 너희 그냥 무조건 쉬어.
아무것도 하지 말고 나 찬양할 필요 없어. 그냥 너 힘드니까 너 무조건 쉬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고 우리에게 휴식을 취하렴, 쉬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그런데 너희들 기억해. 주일이 어떤 날이니? 내가 너희를 의인으로 다시 만든 날이잖니? 그러니 너희가 나를 찬양해라. 내가 너희를 구원한 것을 높여 찬양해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주일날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주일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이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완성해 주셨다는 것을 바로 깨달아야 되죠. 바로 깨닫고 그것을 알게 되면 어떻게 우리의 예배 태도가 바뀌느냐. 그전에는 우리가 주일이 무슨 날이야? 그냥 빨간 날, 쉬는 날이고 나는 다른 친구들이 놀러 갈 때 아, 나는 교회 가야 되네, 이런 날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죄인에서 의인으로 다시 만드신 날, 우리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영원히 살게 해주신 날. 그럼 여러분, 감사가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감사가 나오죠. 왜냐? 우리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시지 않았으면 우리는 영원한 죽음에 영원히 갇힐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안식일을 주일로 바꿔주시고 우리에게 너희 이제 영원한 죽음 가운데에서 나와, 내가 너희를 구해줄게, 이렇게 말씀하신 날이니까 우리 그것을 깨달으니까 우리 예배 태도가 바뀌어요. 찬양이 예전만큼 그냥 아무 생각 없는 찬양이 아니라, 아, 예수님이 날 구원해 주신 날 너무 기쁘다, 이런 마음으로 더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게 되고 기도의 태도도 달라지겠죠? 우리 말씀 듣는 자세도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날이 갈수록 초등부에 가서도 중고등부에 가서도 여러분들이 청년이 되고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고 주님 만날 그날까지 여러분이 예수님을 더 알아가고 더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더 많이 여러분이 누렸으면 좋겠어요. 자, 친구들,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야 돼요. 주일은 선물이에요. 우리가 돈 주고 산 게 아니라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그냥 주신 거예요. 민요에게 예수님이 민요야, 내가 너에게 주일을 주고 영생을 줄게. 200만 원 내놔. 이러셨을까요? 안 하셨어요. 공짜로 주셨어요. 그런데 공짜로 주실 때 죽으셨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 그리고 우리에게 예수님의 피값으로 공짜로 주신 거예요. 우리가 돈을 지불해야 되는데, 우리가 가치를 지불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우리 대신 피 흘리시고 대신 주일을 주셨어요. 우리에게. 그래서 우리는 그 받은 선물 주일을 다른 친구들에게도 전해야 돼요. 친구야, 오늘 일요일 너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노는 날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신 날이야. 네가 이 사실을 믿으면 나와 함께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어. 너에게 이 선물을 주고 싶어. 이렇게 복음을 잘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약속 하나 할까요? 자, 무슨 요일이죠? 지금 이 친구가 무슨 요일? 일요일. 일요일에 이제 아직 잠옷을 입고 있어요. 오전 9시 10분인데 예배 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잠옷 입고 나 오늘 예배 안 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온라인 예배를 드려도 돼요. 그런데 나 오늘 온라인 예배 드릴 마음도 없어 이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주일날 가장 먼저 예수님을 찬양하는 일을 가장 먼저 하기로 해요. 알겠죠? 다른 일을 먼저 하고 예배 드리는 일을 뒤로 제쳐두지 말고 예배를 먼저 드리고 그 다음 허락되는 시간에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도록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토요일에 일찍 잡시다. 친구는 오후 11시 42분, 밤 11시 40분인데 아직 안 자고 있어요. 내일 주일인데. 그러면은 다음날 피곤하겠죠. 잠 오겠죠. 말씀을 더 잘 듣기 위해 더 쌩쌩하게, 더 활기차게 하나님께 예배 올려드릴 수 있게 우리가 토요일에 일찍 자도록 합시다. 여러분, 주일만 주님의 날이 아니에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7일 모두가 주님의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사실을 기억하고 주일도 거룩하게 지킬 뿐 아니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일주일 전체를 거룩하게 살아내는 예수님의 귀한 자녀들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